자, 안녕하세요. 호랑이 뉴스입니다. 오늘 이제 본업으로 들어와서 의학 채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열성경련 왜 걸리는 거냐? 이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부모님들 많으실 겁니다. 같이 한번 알아보죠. 아주 귀여운 아기가 있습니다. 이런 귀여운 아기가 열성경련한다면 부모님 마음은 정말 가슴 찢어지게 아프겠죠? 자, 일단 기초부터 공부합시다. 먼저 공부를 하고 왜 이런지 알아야지 우리 아이에 대한 신, 우리 아기에 대한 아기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먼저 신경전달 물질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신경세포가 있습니다. 이 신경세포는 다른 신경세포와 연결이 됩니다. 그것을 연결해주는, 연결해주기 위해서는 어, 신경전달 물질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 신경전달 물질은 흥분을 시키는 신경전달 물질과 억제를 시키는 신경전달 물질이 있습니다. 이 흥분을 시켜주, 시켜주는 신경전달 물질에는 glutamate가 있습니다. 이 초록색 glutamate가 엔엠디에이 수용체라는 것에 붙으면 칼슘 채널 열어주게 됩니다. 이 칼슘 채널이 열리면은 이 신경세포는 흥분하게 됩니다. 그리고 반면 억제성 신경 전달 물질이 있습니다. 가바라는 게 대표적이죠. 가바 수용체에 붙어버린다면 chloride 수용체가 열려서 신경을 억제시켜줍니다. 자, 그렇다면 이 흥분을 시키는 신경 전달 물질이 과도하게 항진이 된다. 그런 경우 어떻게 되죠? 그렇습니다. 전신적으로 발작이 일어나게 되고 경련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경련을 하게 됩니다. 그럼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될까? 왜 경련을 하게 될까? 열이 오른다고 왜 경련을 하게 될까요? 자, 이 신경세포가 있습니다. 이 신경세포는 더우면은 요렇게 흥분을 하게 되죠. 아이고 더워, 흥분된다. 이러면서 신경전달물질을 마구 분비하게 됩니다. 체온이 오르면 이 신경전달물질이 흥분하는 경향을 가지고 있죠. 자, 그리고 열이 나면 과호흡을 하게 되죠. 애기들이 숨을 헉헉거립니다. 그러면 몸은 산성이 될까요? 알칼리가 될까요? 네, 점점 알칼리화가 됩니다. 이 숨을 헐떡거리면 알칼리화가 되죠. 그러면 알칼리, 몸이 알칼리화가 되면은 신경세포가 더욱 예민해집니다. 그러면서 경련을 하게 되죠. 그리고 어떤 몸에 감염이 있다면 몸에서 사이토카인이 나옵니다. 이 사이토카인이 경련을 일으킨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이 백혈구에서 나오는 이 사이토카인들이 경련을 일으킨다, 이런 얘기도 있죠. 자, 다음입니다. 그럼 누가 잘 걸리나요? 첫 번째는 유전, 유전입니다. 유전. 부모가 잘 걸, 걸렸다면 아이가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다고 자녀한테 별로 미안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뭐 모든 걸, 모든 뭐 좋은 유전자만 물려줄 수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다음에 나이입니다. 주로 육에서 십팔 개월 사이가 취약하죠. 이때가 지나면 조금 그래도 좀 나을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그 다음은 고열이 있는 경우 주로 삼십팔 도 이상이 넘어가야지 걸리죠. 그 다음에 특별한 바이러스, 에이치에이치브이 바이러스 이런 것들이 걸리면 조금 더 잘 걸린다고 되어 있습니다. 엠엠알 백신, 자, 엠엠알 백신은 어, 볼거리, 홍역, 루벨라. 뭐 루벨라는 풍진이죠. 풍진일 경우에 발생하는데 풍진 백신인데 요 경우에 경련할 경우 높습니다. 그렇다고 이걸 안 맞을 건 아닙니다. 득이, 득이 훨씬 많습니다. 이런 기, 이런 어린아기들, 이런 어린아기들이 잘 걸리죠. 자, 두 가지 형태로 나뉩니다. 단순형과 복합형으로 나뉩니다. 대부분 요 단순형입니다. 단순형은 물론 십오 분 이내 발생하고 대개 재발 안 하죠. 그리고 전신 발작입니다. 전신이 발작했는데 왜 좋냐? 오히려 전신 발작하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여기에 해당하죠. 자, 다음은 복합형입니다. 복합형은 십오 분 이상 지속되고 전신 발작이 아니고 어, involve된 뇌에 부분적으로 어, 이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십사 시간 이내에 반복되는 경향이 있죠. 이 복합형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주로 입원해서 지켜봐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치료는요? 물어보죠. 치료는 대부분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워닝 사인이 있을 때는 위험할 수 있다. 위험한 사인이죠. 이럴 때는 조금 입원해서 좀 봐야 되거나 다른 진단일 수가 있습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첫 번째는 구토하는 경우입니다. 자, 두 번째는 호흡곤란이 생기는 경우. 자, 세 번째는 뒷목이 뻣뻣한 경우. 우리 애기 뒷목이 굉장히 뻣뻣하고 음, 잘 굽혀지지 않는다. 이런 게 있을 때는 뇌수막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워닝 사인이라 합니다. 자, 대부분 보존치료로 좋아집니다. 대부분 보존치료 좋아집니다. 열 떨어뜨리고 열을 빨리 떨어지는 게 중요하겠죠. 그렇다고 집에서 좋아지길 기대하지 마십시오. 뇌수막염 같은 위험한 진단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이제.